아, 이거 따로 이거 나오네. 잠깐만. 박스는 여기다가 작은 거 꽂아주셔서 갖다 드리는 거야.
냉장 따로 챙기는 거죠? 냉장은. 아니, 냉동.
네, 냉동은 따로.
그냥 아예 처음부터 안 담아도 되고, 저기.
냉동은 아예 지금 아이스 저기 냉동실에 따로 들어있고요. 그거는 지금 챙겨놓으면 여름 같은 경우에는 녹아요, 공급하다가. 그래서 아이스박스에서 안 녹게 온도 유지하고.
19번. 지금 17번
제가요 18번.
16번 하세요.
됩니다.
서울에서.
인가요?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지금 공급 이제 나가기 전에 뭐 코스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그리고 결품된 내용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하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실무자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청주 한살림의 공급실무자 이종민이라고 합니다.
공급 실무를 하신 지는 얼마 정도나 되셨어요?
공급실무를 한 지는 한 2년, 중간에 이제 사업지원 회사 매장 담당도 했고, 다시 지금 공급 쪽이 워낙 많아져서 공급 지원을 나오게 됐어요.
공급은 아침에 몇 시부터 해서 몇 시쯤까지 어떤 식으로 일을 하나요?
저희가 기존에는 6시부터 나와서 물건을 챙겼는데, 좀 아침에 출근길에 많이 밀리기도 해서, 최근 조합원님들한테 이제 공급 시간 변동 안내를 계속 했고, 현재는 8시까지 출근해서 물품 챙기고 9시 반에 출발을 합니다.
하루 공급되는 물량은 대략 몇 집 정도 공급을 가시나요?
보통 외곽 기준에는 25집에서 40집 사이. 지금 청주 지역 같은 경우에도 평균적으로는 30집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요일별로 공급되는 코스가 차이가 있나요?
네, 월, 수, 금, 주 3회 청주 지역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수요일 날은 이제 오창, 오송 외곽 지역, 그리고 화요일 날, 목요일 날은 이제 외곽 음성 지수 쪽 지역 가는데, 화요일 날만 괴산 지역을 담당하고 나머지 화, 목요일 날은 김천, 청성, 증평, 맹동 지역을 담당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소비자 조합원에게 건강한 먹거리 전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남식님은 한살림 오기 전에 어떤 거 하셨어요?
저는 뭐 계속해서 영업직, 서비스직 종사를 했죠. 뭐 거기서도 사람들 만나서 응대하고 클레임 처리하고 거의 응대하는 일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업종이었던 것 같아요. 전부 다.
그래도 지금 계신 한살림 공급하는 게 그때보다는 스트레스가 좀 덜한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은 딱 정해져 있는 요런 조합원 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물론 한살림에서도 차차 일을 배우고 나면 뭐 스트레스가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기존에 뭐 했던 일에 비해서는 조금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이 현재로선 적은 것 같아요. 리브로스 계약사진 제주자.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놓을까요?
네네네네.
이 아이들 점심 식재료인가 봐요.
네네네네네.
저희가 이제 공급 시간이 원래 6시에 출근해서 진행을 하다가 8시부터 이제 출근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늦어졌는데 요건 저희가 한번 상의를 다시 해볼게요.
아, 아, 네, 네.
아이들 점심을 하려면은 최대 몇 시까지 와요?
11시 전에는 네네, 그 분평동에 오는 시간 보셔서 여기로 먼저 들려주시면.
11시 전에요. 네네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알겠습니다. 네.
공급 실무 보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저는 아무래도 지금 뭐 초반이다 보니까 일을 배우고 있는 상태이지만 처음에는 이제 운전 부분이 조금 많이 <laughs> 미숙해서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운전도 조금 숙달이 된 것 같고요. 아무래도 조금 부재 중이신 분들이나 이제 미리 연락을 저희가 취하긴 하지만 이제 답장을 미리 좀 먼저 주시면 저희도 이제 미리 알고 물품을 뭐 문 앞에 놓고 간다든지 보냉 박스를 또 챙겨서 놓는다든지 할 수가 있는데 아무 연락 없이 아무 비밀번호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계속 문 앞에서 기다리는 상황이 좀 발생이 될 때 그때가 조금 힘든 것 같고요. 뭐 그 외에는 아직까지 저는 뭐 힘들다는 느낌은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 조합원님들께서도 혹시라도 집을 비우시고 할 경우에는 사전에 문자로 출입할 수 있는 안내라던가, 그리고 부재 중이실 때 냉동 물품에 대한 보관 방법, 그런 것들을 사전에 공급장에다가 명시를 해주신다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만약에 그래 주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매일 아침 공급 나가기 전에 문자를 보내드리니까요. 거기에 이제 해당되시는 조합원들께서는 답변을 주시면 조금 더 업무를 수행하는데 수월할 것 같습니다.
공급을 마치고 나니 어느덧 해가 지네요.